오.
너무 짧다. 영상을 위해서 올릴 수 있어.
오늘은 대구 여자 세 명이서 남한산에서부터 검단산까지 갑니다. Let's go!
대, 대, 대셋.
<laughs> 착장이 다 컴프레스포트예요.
어.
컴프레스포트? <laughs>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어, 비 온다! 임도길을 따라 쭉 올라갑니다.
왼쪽, 왼쪽.
<laughs>
니다. 왜 이렇게 너무 힘들어지? 그러니까. 선생님 진짜 놀라네. 나 붙었어. 어디 붙었어요? 있는 거리네.
일로 직진. 성 따라 올라가. 감사합니다. 입니다 지금.
길이 혹시
<laughs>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막 성벽에도 이끼 껴 있고 사람도 별로 안 다니고 하니까 진짜 약간 신기롭다.
어.
음, 음.
와우.
<laughs> 오늘 배웠던 거 되새겨 엎드려서 쉬지 말고. <laughs> 여기 어디지? 삼 코스 여기다.
너머에 뭐 있으면.
아, 정상 가는 길. 오케이. 남한산 정상 나와. 올라가야 되나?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과연 떨어졌어.
어, 감사합니다.
소중한 에너지제.
<laughs> 에너지제. <laughs>
뭐야?
아, 잊지 말고 저거 블랙야크 인증하시고. 지금은 되겠다.
절대 못 잊지. 어, 길이 저기가 더 깔끔한 것 같아.
아, 그래?
여기는 좀.
오.
아, 이거만 넘어가면 돼.
저기네. 많아가지고.
저돌이 먼저 출발.
출발!
인증! 인증을 해야 합니다.
지피에스 인증! 블랙야크 인증!
얘는 딱 좋다.
도착!
어, 비 온다.
남한산.
자, 사진 한 번.
아, 찍으세요.
오케이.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일 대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잠시만요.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을까요?
어, 세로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세로로.
감사합니다.
바쁜 거라 그러라고? 어, 저 무섭게 저거. 씨.
See you! <laughs>
아, 진짜 날씨 찍는데.
씨피! Nice to see you!
초반이 제일 힘든 것 같아, 항상.
어, 근데 나 아직 종아리가 더, 이거 어떻게 풀어주지? 마사지를 받으러 가야 되나?
아,
갔다 와서 더 막 다리가 종아리만 계속 무거워.
마사지가 직방이긴 한데.
가야겠다.
마사지 받아요? 어디 가서?
어, 그거 뭐지? 더 푸시업?
음.
어.
음.
아, 시원해. 너무 좋다. 아, 근데 너무 아저씨 같잖아.
아니, 이게 예쁘다, 예쁘다.
One today 아니쥬?
맞죠?
민트 색깔.
그렇게 안 야하고.
음.
어, 전혀, 전혀.
음.
아, 맛있어. 아, 이거 음, 음. 칠십오 칼로리 제대로.
아, 여기서 이제 그때 아까 제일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여기서 용마산 이렇게 이 능선 따라서 여기 이쪽에서 내려와가지고 능선 따라 용마 갔다가 검단 가는데 어차피 용마 그거 아니잖아. 인증 아니잖아. 어, 그래서 그냥 바로 지금처럼 가면 될 듯.
아, 내려왔구나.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제일 산 가까운 게 그래도 이쪽으로 올라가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뛰어서 산길.
음.
그러면 바로 검단산.
음. 오케이.
이게 몇 킬로야?
근데 검단산도 계속 uphill이잖아. 정상까지.
근데 이거 보니까 등고선 보니까 이거 좀 넓어.
음. 근데 이게 좋다.
그죠?
음.
시...
너무 오랜만에 들어보는 단어인데?
등보선.
<laughs> 그리고 한 백, 고도 지금 백오십에서 어, 오백오십이니까 좀 치긴 한다.
근데 빨리 치고 끝내는 게 좀 오히려 나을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응, 응, 응. 능선으로 해가지고 바로 빠지면 여기에 맛 먹을 거.
빡빡 치고 음. 먹을 거. 음, 너무 좋다.
다 끝나가 벌써 반했어.
짠.
짠!
짠. 아, 좋습니다.
지금
짠!
짠.
<laughs>
음, 좋아요. 너무 좋아. 음, 아주 나이스하구만.
됐다.
물 안 모자랄 것 같아.
그래서 음, 지켜봐.
괜찮아요? 종아리?
아니, 괜찮아.
<laughs> 잘 따라오네.
근데
난 초반에
이렇게 한번 뛰면 오히려 풀려요.
응.
그런가?
조깅 여러 번 하면 풀린다니까? 이게 다리가 은근 그 진동 때문에 또 풀리는 것 같아.
갔다 와서 운동 별로 안 하긴 했어, 근데.
이게 또 오르막 타면서 이게 쫙쫙 좀 찢어줘야지 이게 어, 내려가서도 이게 탁 풀려가지고.
씨피 지나고 이제 다시 검단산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이 점 팔구 대인데?
아, 이쪽으로.
킵 고잉.
뭐 물어보는 눈도 봐.
<laughs>
아이고, 조심.
우아하게 걸어오시는 코끼리. <laughs>
뭐하게 발자로.
아, 길 예쁘다. 빠지고 싶군요.
어, 하나씩 잡고 이제. 성당, 성당. 가자. 오.
아, 덥습니다.
아까 전에 일 킬로미터였는데.
고도가 좀 있군요.
그러네요.
열심히 올라야 됩니다.
벌레 먹었어.
<laughs> 단백질!
뭐 먹은 거지?
<laughs> 세수 세수.
시원한 것 같아.
팔이라도 씻어내야겠다. <laughs>
아, 죽겠다. 너무 시원한데?
팔 씻어야겠다. 세수? <laughs>
와,
맛있나?
죽인다.
<laughs> 오. 아, 개시원.
와, 내가 다 시원하다. 오케이. <laughs> Good, good.
난 물 채워야겠다, 이걸로. 물 버리고. 시원한 물 해야지.
<laughs> 여기서 목욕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laughs> 아, 근데 너무 시원하죠, 여기.
샤워 가능? 때밀, 때밀이 불가.
<laughs> 때밀이 불가. 아, 화장실 가고 싶어서 물을 못 마시겠다. 그치만 좀 너무 시원해서.
감사합니다. 진짜.
물만 푹 시원하거든요. 아니, 딱 세 개네.
아, 차가, 어, 여기가 더 차갑다, 근데.
아,
차가워.
민머리. 수질 검사하러 왔습니다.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개미, 개미.
밑에보단 좀 더 차갑다, 아니야?
음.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통과, 통과.
어우, 시원해.
아, 너무 좋다. 한 번 더, 이 차 갑니다. 와, 좋다. 아, 물 너무 많이 마셨는데.
맞아.
응, 너무 많이 마셨어.
물배 타는 거 아니야?
응, 그리고 이렇게 하네.
어, 개 차가워.
아!
팔 좋아, 팔 일로 와봐. 시계 없는 팔. 시계 없는 팔.
시계도 있어도 되는데, 가면서. 아! 오! 와, 너무 시원해.
어, 진짜 짱 시원.
너무 시원해. 근데 이제 가면서 미지근해져.
<laughs> 어깨 좋아.
아! 아!
아, 시원해.
아!
한 번 더?
와, 미치겠다. 시계 있는
반대쪽?
여기서 등목이라
발, 시계 있는 발, 시계 있는 발.
시계 대도 돼?
네. 수영도 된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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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와, 시원해. 아, 시원해.
저, 저쪽 팔 두 번 했으니까 이쪽 팔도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요, 밸런스를 맞춰야지. 와, 와, 진짜 시원하다.
언니도 팔 한 번 씻을래요?
와, 신발 안 신었으면 다리도 씻었어.
어.
아, 진짜 시원해요.
어깨에서부터.
어, 시원해. 아, 진짜 시원하다.
네, 이게 약간 등목하는 느낌이지.
어.
오히려 뭔가 제대로 해소되지 않아서 더 짜릿해.
어, 진짜 시원한데? 이쪽도 한 번만.
뭔가.
아니, 어깨에서부터 땀 이렇게 송골송골 맺혀 있는데 지금
아, 어.
어, 너무 시원하다.
그거 다.
아연, 너 했어?
해줄까?
아연이.
딱대, 딱대. 어. 동시에 해줄까? 양쪽에?
아, 한쪽 한쪽만 하고.
아, 웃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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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체온 조금 내려가는 느낌이다.
아, 웃긴다.
어.
응.
이쪽에도? 나 여기에서부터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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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웬 아저씨, 아저씨처럼.
물 바꿔겠다.
아, 아니, 방금, 방금 바꾸셨잖아요, 선생님.
저기보다 더 시원해.
아, 근데 너무, 너무 좋죠?
삼백 밀리리터만 채워가야겠다.
아,
오, 개 시원.
너무 시원하죠?
음,
네, 고생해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어떻게
얼굴
오 킬로미터.
트랙 한 바퀴 반. 근데 좀 위로.
다 왔다.
대단하다, 우리. 밥, 밥 한 끼 제대로 안 먹고 지금. 나무가 되게 많이 넘어졌네.
어. 아, 걸어야겠다. <laughs>
뭔가 느낌이.
다 온 것 같은데? 그지? 아무것도 없는데? 페이크다. <laughs> 페이크. 페이크. 아무것도 없어. 아직 더 남았어.
아니, 좀에 더 남았네.
어. 우리 내려가는 길이 있나봐. 약수터는 좀 있다가 검단산 정상까지 백 미터.
아, 나이스. 이제 백 미터. 백 미터면 이제 블랙야크 길 시간이다.
어, 이제 인증되겠다. <laughs>
아, 나이스. 됐어.
검단산 정상 다 와갑니다. 다 왔어! 곰탕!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와! <laughs> 곰탕.
검단산 도착! 어, 전망대에도 아무것도 안 보인다. 지금 비가 살짝씩 내리고 있어가지고 운무도 막 끼고 그런 상태. 자, 검단산!
하나, 둘, 셋. 한 장만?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다들 멀리 계셔가지고.
이렇게 찍지 뭐.
그만 셀카를 찍지 마.
아, 팔. 아이고, 조금만.
저기 들어가시죠. <laughs> 힘들었어.
아, 마지막이라서.
아, 맞아, 맞아.
아, 진짜 나무꾼 같다.
어, 나무 좀 했어요?
이쪽으로 가야 되나?
하나, 아니 조금만 옆으로.
아, 나?
이렇게. 언니 언니. 어, 이, 이쪽으로. 몸, 어. 하나, 둘, 셋. 어, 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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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아, 잘 보인다.
곰탕. 곰탕, 곰탕. 하산합니다. 하산. <laughs> 오늘 그 뭐야 계단을 내려가는 걸 배웠으니 다 써먹으면서 내려가시길.
아,
아, 시원하다.
시원해?
어.
아, 이게
어. 너무 좋아. 트레킹 너무
가봐도?
아, 여기가 아니다. 저기 아니다.
오, 그러, 어, 그렇게 해도 되겠다.
어,
여기다.
어, 이거는 괜찮은데?
맞아.
그렇게 넘어가면서.
다시 해봐, 다시.
발 종아리 종아리. 야, 보기만 해도 시원해.
와, 아, 와, 시원하다.
아니, 물, 물기 타는 거야?
젖어서. 아, 시원하다, 근데. 좀 훨씬 낫다. 어, 벌레가 왜 이렇게 날 좋아하지? 어, 시원해. 한번 할래?
아니, 안 할래.
아, 뭐야, 뭐야. 아, 시원해. 습해서 목적하면서 땀이 진짜 많이 흘러.
그래. 근데 그래도 카메라도 씻어내니까 시원하네.
어.
이게 진짜 대구에서 알탕은 여기에 앉아가지고 여기에 뒤에 머리 이렇게 보면 진짜 시원해.
어. 어, 아, 좋아. 아, 시원해. 아, 아, 좋아. 와. 아, 시원해. 와, 너무 좋아.
아니 근데 이 정도면 그냥 여기 앉아도 되겠는데? 왜냐면 이게 바지도 다 젖고 땀인지 물인지 모르.
맞아, 지금 물 내려가서.
아니, 바지 땀에 젖은 것 같아.
아, 양말도 걸어.
나도 이거 줄 때가
어, 한번 그냥 씻었다? 어, 몽댕이를 한번 씻었다? 어차피 이거 땀이라서.
나도 다 젖어서 약간 그런
엉덩이 아이싱은 처음인데.
그 신발은 다시 양말을 벗었다가 신는 생각하고 싶지 않단 말이야.
어, 어, 그래서 엉덩이만.
어, 나도 나도.
아, 그리고 엉덩이가 이렇게 땀을 안
어, 이미 젖어서 다시 양말을 다시 신는 게 못하겠어. 아, 아 시원해.
엉덩이! 와! 어, 진짜 시원해. 진짜 시원해.
개 시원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아, 와, 좋다.
아, 닭살 돋았어.
와, 저번에 언니랑 거기 갔을 때는 좀 추웠거든?
지금 딱이야.
지금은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아, 야, 너무 시원해.
언니 들어올래요?
진짜 시원해.
아니, 난 이거 팬티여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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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좋다.
아, 너무 시원하다, 진짜. 너무 부러운데? 허벅지도 좀 씻고.
나 들어갈까?
<laughs>
너무 좋았어.
여기 앉기만 해도 너무 여기 여기 발 얹고 앉아 앉아.
아, 시원해.
아, 핸드폰 없어.
어, 위에 올렸어.
아, 와, 여기 여기 자리 좋다. 자리 잘 잡았다.
아,
아니 나 이거 이거 이렇게 막 벗었다가 다시 신으면은 발생이 힘들어가지고 그게 싫어서.
어, 맞아. 어, 체력 완전 떨어진다.
아, 나는 그냥 벗었다. 나 어차피 수건 이거 하니까.
아,
아, 너무 시원하다. 어차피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어, 사진 그냥 걸고 있는데 있어? 어, 카메라 있어.
민상! 하나, 둘. 아이고, 잠깐만.
어때?
이렇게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 이건 참. 엠지사.
전해질 보충이 필수적이라.
조금만 더.
근데 칼국수 안에 있으려나요?